아, 이게 오십 퍼센트 감량이네. 봐봐, 낮에다만 일 톤 나갔네. 아, 그것밖에 안 나올 것 같아? 아, 씨, 재밌는데? 그러네. 저게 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네. 저게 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. 아, 몇백 킬로 나갈 줄 알았더니. 아, 우리의 결과물들 멋지네. 한 삼 일 고생한 건데 분리작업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과연 몇 톤이나 나올지 기대가 되네. 아유, 집게자 어마무시합니다. 아유, 아유, 어마무시하네. 씨. 멋있습니다. 아, 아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어. 십팔 킬로미터. 음. 라라라라라. 절로 후진으로 뺐다가 딱 올려. 아까 그것도 이칠팔오고.